네, 오늘 바람이 강하고 요 산 보시면 알지만 눈이 하얗게 덮였습니다. 네, 눈이 하얗게 지금 덮여 있죠. 제가 좋아하는 장면이 저렇게 산에 구름이 걸치고, 네, 눈 덮이고, 네, 이런 장면을 참 좋아하는데, 네, 오늘 아주 멋있네요. 제가 이웃 옆집이 좀 떠들어서 이사 간다고 올렸더니 또 많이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와 반면에 대부분 제 이웃들은 다 조용합니다. 네. 좀 바람도 강하고 오늘 날이 서늘한데요. 저기 대나무, 네, 흔들리는, 네, 바람 소리 들리시나 모르겠네요. 바람 소리가 막 이렇게 대나무 밭쪽에서, 네. 네, 제가 좋아하는 소리고 이런 장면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자연적인 걸. 저희 뒷집은 군인이 사시기 때문에 아주 저분이 모범적인 사람이죠. 은퇴한 군인이 사셔서 아주 조용합니다. 조용한 정도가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 모를 정도로. 그리고 저 지금 하얀색 보이는 집 옆에는 그 레리라고 그래가지고 레리라는 그분이 제가 처음 만난 분인데, 제가 이 집에 이사 와서 처음 만났을 때 여기 저 뒷문, 요 뒤가 열립니다. 알브이카가 파킹할 수 있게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열어놓고 있는데 오셨더라고요. 오셔서 하신 말씀이, 물론 영어로 말씀하셨는데, 자기 여기 오래 살면서 여기 뒷문이 계속 열려있는 거 처음 봤다고 그러면서 이제 반갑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우리 동네는 조용한 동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좋아했죠. 그런데 조용한 동네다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다만 너희 옆집 사람이 상당히 떠든다. 그 얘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사 온 첫날에 저는 그걸 알았습니다. 옆집이 아, 떠드는구나. 네, 떠드는데 이제 그냥 떠드는 정도가 아니고 아이들 셋 아주 시끄럽고, 그 다음에 이제 부부가 다 시끄럽습니다. 시끄러운 음악 좋아하고, 하여튼 그런 가족입니다. 파티 좋아하고, 네. 그래서 저기 이제 보면 자쿠지가 있죠. 네, 자쿠지 이렇게 바깥에 놔두고 파티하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캐나다에. 근데 문제는 매일 하니까 문제죠. 매주 하고 그러니까 문제인데, 그리고 이제 제 옆에 요 집은 이제 집이 아주 오래되고 조그만데 아주 조용합니다. 여기도 아이가 셋입니다. 그래도 조용합니다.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 모를 정도로 음악 소리는 고사하고 사람이 사는 보기엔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좀 하고 살고 있는데 아주 아주 조용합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 있는 집들, 네, 저 끝쪽에 있는 이제 집들은 이제 할아버지가 사시는데 gardening 할 때만 조금 소리 내고 뭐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 모를 정도 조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집 앞쪽에 이제 제가 친한 사람이 한 분 사셔가지고 그분이 이제 분재를 전문으로 하시는데 분재 저도 분재 보는 건 좋아합니다. 가꾸는 건 힘들어서 안 하고, 근데 분재 그 안에 한 작은 것까지 해가지고 소품까지 해서 한 몇백 개 작품이 있습니다. 집 전체에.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 작품 제가 지켜봤는데 아주 전문가 수준입니다. 분재가요. 어떤 분재는 제가 봤을 때는 값어치, 물론 뭐 그런 걸 돈으로 따질 수는 없지만 값어치가 거의 한국으로 치면 뭐 몇 천만 원 줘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그런 분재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분 이웃을 둬가지고 제가 즐거웠고요. 제가 몇 년 동안 여기 살면서 이제 그런 이웃들하고 접하면서 아주 즐겁게, 네, 보냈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 옆집이 저하고 맞질 않아서 코드가 안 맞는 거죠. 하여튼 이분만 열심히 떠듭니다. 이분만 열심히 떠들고, 보통 보면은 떠드는 사람은 떠드는 사람끼리 모이기 마련이라서 이분 또 옆집도 떠드는 편이고, 그 다음에 그 옆집에 또 앞집, 네. 그러니까 떠드는 사람은 한데 모여 있죠. 네, 그렇게 떠드는 부류가 있습니다. 딱 네 집이 있는데, 네, 그렇게 떠들고 나머지 사람들은 너무너무, 네, 조용하죠. 네, 저희 집 고양이는 추운 걸 싫어하기 때문에 늙어서 좀 나오지 않고 바람 부니까 좀 쌀쌀합니다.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바깥 구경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